세 시 삼십 분 아중령 삼거리에서 열두 시 사십 분에 출발해서 두 시간 오십 분 만에 신선대에 도착했습니다. 그 좋았던 날씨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강풍이 불어오고 있고 날씨가 안 좋아지네요. 백담 주차장입니다. 버스 타는 곳까지 왔습니다. 버스 매표소입니다. 백담사 들어가는 버스입니다. 일주일 만에 백담사 다시 찾았습니다. 용대리에서 셔틀버스 타고 십이 분 정도면 백담 주차장에 들어옵니다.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한 당일치기 공룡능선 산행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은 날씨 엄청 좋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한 설악산 공룡능선 당일치기 산행, 백담사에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출발했습니다. 특정 구간의 거리, 소요시간 이런 것을 정확하게 기재해서 당일치기 공룡능선 산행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 엄청 좋네요. 백담사에서 소원까지의 거리는 약 이십삼 킬로미터고요. 평균 시간당 삼 킬로미터 정도 예상했을 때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 잡고 산행을 하면 계획 산행에 딱 맞아 떨어집니다. 백담 탐방지원센터 앞을 도착했습니다.
백담 탐방지원센터 앞입니다. 오늘 산행에 메고 온 배낭 무게를 보겠습니다. 오 킬로미터입니다. 가볍게 가는 거죠. 정감어린 산길에 다시 들어섰습니다. 여기서부터 촬영은 안 합니다. 시간 관계상 오세암까지는 프리패스로 갑니다. 거기서 뵙죠. 만해 한용운 선생님이 깨달은 곳 오세암입니다. 오세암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시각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 계획했던 것보다 조금 빨리 올라왔네요. 오세암에서 점심 공양 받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점심 공양 받고 복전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세암에서 점심 공양 맛있게 받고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 마등령 삼거리로 올라갑니다. 오늘은 오세암 봉중암 간 삼거리에서 마등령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예전에 오색골에 등산로가 있었어요. 그 등산로가 바로 이 지점에서 산사태가 일어났어요. 한 오 년인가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산사태가 일어나가지고 등산로를 완전히 덮쳐버렸어요. 그리고 일주일인가 뒤에 이 차 사태가 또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저 등산로는 완전 폐쇄시키고 이 계곡 왼쪽에 등산로를 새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전부터 설악산 마등령길 하면은 힘들고 굉장히 어려운 길로들 알고 있었습니다. 엄두를 못 냈죠. 그만큼 마등령길이 굉장히 험합니다. 경사도도 심하고 힘든 길이죠. 서북능선 귀때기 청봉이 조망되는 지점에 올라왔습니다. 마등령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삼거리까지는 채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오세암에서 빡세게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쉬고 마등령 삼거리에서는 통과하겠습니다. 마등령 삼거리에 올라왔습니다. 벤치도 준비해 놨네요. 설악산의 천불동의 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하체능선 천화대 라인 일이칠오봉 장관입니다. 멋이네요. 마등령 삼거리에서 공룡능선으로 출발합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 분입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북주능선 저항령, 저항봉, 황철봉, 마등봉이 보입니다. 제전봉도 보이네요. 와우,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공룡능선 장관입니다. 아주 맛있네요. 나한봉을 넘어왔고요. 큰 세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앞에 강아지 바위가 있습니다. 세존봉과 울산바위도 조망됩니다. 오늘 날씨 무척 좋습니다. 공룡능선도 새순이 완전히 다 돋았고요. 이제 녹음이 짙어질 겁니다. 지금 큰 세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햇볕이 엄청 따갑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공룡능선은 너무 시원한데 햇빛은 무척 따갑습니다. 봉황이 비상을 하기 위해서 움츠려 있는 형상의 바위라고 해서 큰새봉이라는 지명이 붙었습니다. 큰새봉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연녹의 새순들이 파릇파릇하네요. 보기 좋습니다.
급경사 암릉지대 내리쏩니다. 경사도가 엄청 심해요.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은 천천히 천천히 조심조심해서 내려가면 됩니다. 마등령 삼거리에서 신선대 방향으로 가는 구간은 오르막은 경사도가 완만하고 내리막은 급경사입니다. 그래서 신선대에서 오는 시간보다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차이가 나요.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공룡능선은 마등령에서 신선대 방향으로 넘어올 것을 추천하는 거예요. 훨씬 수월합니다, 산행하기가. 내려갈 때만 좀 조심해서 내려가면 돼요. 그 대신 올라가는 거는 수월하게 올라가죠. 힘들일 필요 없이. 공룡능선은 요런 거 산행하면은 재밌게 할 수가 있어요. 일이칠오 봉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일이칠오 봉이 멋있습니다. 공룡능선에서 가장 멋있죠. 최고봉이기도 하고. 속초 앞바다가 조망되고 있습니다. 킹콩바위입니다. 고릴라바위라고도 하죠. 공룡능선의 명물입니다. 공룡능선 일이칠오 봉 안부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지나온 나한봉이 보이고 큰새봉도 보입니다. 일이칠오 봉 안부에 올라왔습니다. 촛대바위 앞에 내려왔습니다. 중청 대청봉이 다 보이네요.
공룡능선의 주봉 일이칠오 봉입니다. 공룡능선 한가운데 우뚝 서있는 봉우리죠. 멋집니다. 신선대가 바로 코앞에 있습니다. 다 와갑니다.
제가 뒤에서 쭉 추월을 안 하고 다 왔는데
아, 힘들죠, 여기가. 힘들죠, 당연히.
가시고 막 발에 근데 또 김 빠진.
좋았던 날씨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 두 시 오십 분 신선대 암봉입니다. 무너미고개 내려왔습니다. 지금 시각 오후 네 시입니다. 하산합니다. 무너미고개에서 소공원까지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사이에 내려가면은 속초 나가서 막차 탈 수가 있습니다. 부지런히 내려가겠습니다. 무너미 고개도 경사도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상당히 가파라요.
무릉의 고개에서 내려왔습니다. 천불동 계곡에, 천불동 계곡 상단에 있는 첫 다리를 건너갑니다. 천불동 계곡도 봄이 왔다 가서 그런지 연두연두합니다. 하늘을 향해 솟아있는 천당리지 암릉군입니다. 장관이죠. 외설악 만경대입니다. 저녁 햇살에 기암봉우리가 빛을 발하고 있어요. 멋있네요. 양폭포입니다. 은폭골이고요. 양폭에 내려왔습니다. 별길 암릉이 햇빛 받아가지고 멋있습니다. 칠성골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천불동 계곡 병풍바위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화채능선 칠성대입니다.
자동으로 열립니다. 비선대에 내려왔어요. 현재 시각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장군봉이고요. 삼형제봉이죠. 오늘 백담사에서 공룡능선을 산행하고 소원까지 걸리는 시간을 대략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을 봤어요. 근데 다행히 그 시간대 안에 들어왔고 지금 소공원으로 나가고 있는데 지금 시각이 여섯 시예요. 여섯 시 반까지 충분히 도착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천천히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공룡능선 산행 너무 멋진 산행을 했고요. 무사하게 하산을 마치고 있습니다. 설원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팬데믹 전까지만 해도 해마다 하절기 때 공룡능선 당일 산행을 해왔어요. 그때는 배낭이 지금보다 무거웠었죠. 근데 그렇게 가져갈 이유도 없고 오늘 달아보니까 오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가 좋고, 그 공룡능선 당일 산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산행한 기록을 가지고 구간별 거리 대비 시간 이걸 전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십삼 킬로미터 구간 중에서 시간을 잘 맞춰주면은 산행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체력은 돼 있어야겠죠. 초보들은 엄두도 내서는 안 되고요. 산행 경력 많고 공룡능선 산행한 그런 경험도 있는 사람들이 가능한 거예요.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산행에 주어진 시간 다 썼습니다.
정원으로 나가서 버스 타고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로 이동을 할 겁니다. 거기서 이제 서울로 가야죠. 석장빛 드리워지고 있는 권금성과 노적봉, 숙자바위 저녁으로 가는 시간입니다. 속초 고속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일곱 시 반 차로 갑니다.